오늘의 집은요, 김포 사우동에 위치한 삼억대 쓰리룸 현장으로 도보권 내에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있으며 각방 에어컨은 물론이고 많은 옷이 수납 가능한 붙박이장까지 제공해드리는 오늘의 집, 모든 세대마다 카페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까지 제공해드리는 오늘의 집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 전부장입니다. 오늘은요, 김포 사우동에 왔습니다. 오늘의 집은 총 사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투룸 타입의 구조와 쓰리룸 타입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타입은 쓰리룸 타입 안내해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모든 방들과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되고요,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다용도실을 제외하고도 각 세대마다 테라스 공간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안방에 붙박이장까지 제공되는 타입입니다. 이곳의 위치를 말씀드리면요, 사우역까지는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아니면 십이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요. 아이들 다닐 수 있는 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중고등학교는 도보 일 분 정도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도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생 자녀들 키우시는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주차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십 세대가 모두 주차할 수 있게끔 주차 공간 백 퍼센트 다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겹주차 없이 자주식 주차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주차장 입구에는 주차 차단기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외부 차량들이 마음껏 들어올 수 없게끔 관리하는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 분양가는 삼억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입주금도 삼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김포 쪽으로 집 알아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대출 조건도 좋은 조건 준비해 봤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입구 현관부터 차근차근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모습입니다. 정면에는 상단 두 칸, 하단 두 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미드웨이 공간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한 칸의 키 큰 장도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그 옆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도 잘 되어 있고요. 입구의 벽면도 wainscoting 시공해놔서 고급스러움을 더해줬습니다. 바닥 타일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폴리싱 타일 들어가 있고요. 줄눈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드 문으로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을 지나 들어오면 바로 앞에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주방 우측으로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일 번 방이 위치해 있고요. 일 번 방 우측으로는 오늘의 집 넓은 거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거실 우측으로 이 번 방이 위치해 있고 이 번 방 옆에 메인 욕실이 위치한 오늘의 집 구조입니다. 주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 앞쪽으로 보이는 아일랜드 식탁은 사 인 가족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제공되고 있고요. 뒤편으로는 냉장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큰 냉장고로 두 개 두실 수도 있고 삼 단 냉장고 두셔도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 제공되고 있습니다. 상단의 수납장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우측으로 삼 구 전기 쿡탑 잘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후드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 고급 수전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아일랜드 하단에는 광파 오븐까지 기본 옵션으로 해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의 수납 공간은 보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약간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문 우측으로 위치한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 겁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세면대 잘 되어 있고요. 변기에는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선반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 높을 것 같고요. 그 위쪽으로는 수납장 그리고 원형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의 샤워 공간은 따로 파티션이나 부스는 없지만 샤워하기 충분한 넓은 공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고 우측에 코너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옆에 있는 이 번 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 번 방에는 다용도실이 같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사용할 다용도실 들어가는 입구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팔백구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은 이 점 칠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방 사이즈 무난하게 잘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의 공간도 넓은 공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한쪽으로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집 거실 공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양쪽 아트 월 간의 폭은요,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면의 폭은 방 끝부터 해갖고 이천팔백오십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형 티비 두시기에 손색 없을 만큼 넓은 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팔십오 인치 이상급 대형 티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벽면은 따뜻한 느낌의 광폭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아트 월면은 좀 더 넓은 폭을 갖고 있는데요. 사 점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 오 인용, 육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둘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면은 wainscoting 시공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 더해주고 있고요. 컨트롤 패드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에 거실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라인에는 매립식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큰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우측으로 전열 교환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좌측에 있는 일 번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에는 테라스 공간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테라스 나가는 문 쪽 폭으로 해서 이천백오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은 이천육백육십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방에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테라스의 폭은요, 가로폭이 천팔백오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은 이 점 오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 넓은 공간의 테라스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세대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제공된다는 점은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의 집 각방 온도 조절기 다 잘 되어 있거든요. 제가 또 늦음하게 안내해 드려서 죄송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에는 열자 정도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붙박이장 면으로 했을 때 삼천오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 라인은 이 점 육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내부 공간을 제외했을 때 이 점 육 미터니까요. 이 부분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는 환기 및 채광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창도 이중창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다음은 부부욕실인데요. 오늘의 집 부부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변기 세면대 잘 되어 있는데 일체형 변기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젠다이 선반 잘 들어가 있고 수납장 및 원형 거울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의 욕실인데요. 부부욕실 치고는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코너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까지 하시는데 크게 뭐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부부욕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집 모든 공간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어디서 많이 봤다 싶으신 분들도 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건축하시는 건축주분이 여러 지역에서 계속 현장들을 올리는데요. 약간 내부의 공간들이 비슷비슷한 점도 있고 이름만 딱 들었을 때 아, 나 이거 딴 지역에서 봤는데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한 개의 회사 이름을 쭉 이어가는 건설회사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꼼꼼하게 안내를 드린다고 했지만 영상에 표현하지 못한 오늘의 집만의 장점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시간 내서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옵션들도 다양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지만 부족한 옵션이 있다면 입주 선물로 드릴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상담 번호로 어떤 문의든 편하게 주시면 저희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고 좋은 집 분양받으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셔서는 이 집만 보시지 마시고 주변에 다른 집들과 비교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더 많은 영상, 더 많은 현장으로 고객님들과 구독자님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잠깐 쌀쌀했다가요, 곧 있으면 많이 더워진다고 하네요. 십오 도 이상까지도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 왔지 싶습니다. 귀한 시간 한번 내주셔서 꼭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